새날을 창조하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에게 가장 소중한 생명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지으시고 만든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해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또 이 땅에 세우신 수많은 주의 교회를 주 붙잡아 주옵소서. 시대가 시대인 만큼 수많은 사상과 철학과 정신들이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해를 끼치고 또 희미하게 만들어 버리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든든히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있어 가져야 할 그 회복력과 또 흘러보내야 할 진리의 생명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든든히 붙잡아 주옵소서. 믿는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고자 원하시는 선하신 일들을 이루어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주님, 이 땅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 드러내 주시고, 여전히 들려오는 전쟁의 소식들이 속히 단절되고 끊어져서 하나님 이 땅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부터 디모데전서가 시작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어, 자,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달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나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하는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어, 디모데 전후서나 어, 뭐 디도서 어, 이런 책들을 우리는 목회서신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고 어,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회자들 또는 교회 리더자들에게 되게 이제 소중한 말씀이 많이 담겨져 있죠. 음, 이 디모데는 이 바울이 영적으로 낳은 아들이라 이렇게 할 정도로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에 같이 이제 바울을 돕는 그런 청년 사역자로서 같이 동행했던 그런 사람이죠. 그러는 과정 가운데 바울이 세운 에베소의 이 교회의 후임자로 디모데가 가서 그 교회를 섬기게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는 같이 선교를, 선교를 했던 그 젊은 청년이 한 교회를 담당하면서 이렇게 교회를 이끌어 간다고 하니 그 마음이 얼마나 이게 안쓰럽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를 바라겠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는 건데, 아, 참 이 말씀이 있기에 오늘날 목회자들, 특히 이제 교회를 세워가고 개척하는 이제 그런 목회자들과 또 교회 리더자들에게는 되게 필요한 말씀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교회를 어떻게 세울까, 또 어떤 마음으로 이끌어 가야 할까 그런 거죠. 제가 이천칠 년도에 호주에 들어왔고 이천팔 년도에 이제 부교역자를 이렇게 같이 만나게 됐는데 그때 고재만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 교육부를 좀 담당하셨던 그 목사님인데 어, 비자 관계로 얼마 오랫동안 같이 못 있다가 한 일 년 정도 있었나? 에, 그러다가 한국에 이제 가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벌써 한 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죠. 그래서 간혹 가다가 어느 교회에서 이제 부교역자 이제 섬기고 있다 이런 거는 이제 듣, 듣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연락이 왔어요. 한 몇 달 전에. 그래서 목사님, 저 고재만인데요. 어, 연락 좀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영상으로 이제 예, 만나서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됐어요. 근데 큰 교회에 이제 부교역자로 사역을 하다가 그 교회에서 이제 후원도 해주고 또 해서 교회를 개척하게 된 거예요. 개척, 어느, 그래서 어느 지역에 개척하게 됐는데 개척한 지 한 이, 삼 년 정도 됐다. 어, 근데 어, 누군가하고 이렇게 이제 개척 시작했는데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또 목회자, 담임 목회자한테 매뉴얼이 예, 있는 것도 아니고 막 힘들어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저도 이제 스물아, 서른아홉에 호주에 들어와서 두레교회를 시작하며 담임 목사가 되면서 막막하더라는 거죠. 와, 그때, 그때서야 담임 목사와 부목사가 이게 좀 많이 크구나. 예, 뭣도 모르고 막 생각할 때가 있지만 담임 목사가 되어져서 전체를 다 보고 한다는 게 쉽지 않구나. 매뉴얼도, 매뉴얼도 있으면 참 좋겠다 막 이러는데 그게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재만 목사님 그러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저랑 줌으로 목사님 이제 좀 코치 좀 해주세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고 있어요. 줌으로 만나서 어, 이렇게 해왔다, 이렇게 가면 어떻겠냐. 그래서 목회를 같이 이렇게 교제를 하고 있는데 어, 이 디모데 전후서가 참 많이 우리들에게는 도움이 되고 힘이 되더라 하는 거죠. 여러분, 어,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는 음, 뭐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고 옛날에 교회 분위기도 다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참 옛날에는 어디나 가도 다 진리가 흘러와졌고 참 교회에 대한 따뜻함을 많이 느꼈던 그런 어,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아버지가 일찍 여의고 가정이 힘들고 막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교회 가면 가정을 어려움을 다 잊어버렸고, 그리고 교회 가면 형도 있고 동생도 있고 막 같이 어울릴 수 있으니 거의 교회 아니면 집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만큼 교회가 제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했고 또 따뜻했고 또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그런 교회였는데, 근데 이제 현대 우리 좀 시대가 이제 발전이 되어가고 교회가 많아져가고 막 그러는 과정 가운데 아, 교회가 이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흘러가야 할 진리가 선포되지 아니하고 교회 안에 회복력이 사라져가고 도리어 교회를 통해서 상처를 받고 아픔을 느끼는 참 그런 일들이 참 비일비재하는 거죠. 어, 요즘에 새, 새 가족들이 들어오면 저랑 일대일을 꼭 하잖아요. 그래서 어저께도 혼수비에 계시는 분 만나서 일대일을 계속 이제 사 주 동안 마쳤는데, 어, 그런 가정들 같은 경우 안에도 교회 안에서 힘들고 상처받고 이렇게 해서 또 온 거예요. 참 이런 걸 보면 참 가슴이 아프죠. 어, 우리 교회 안에도 뭐 그런 사람이 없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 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고, 어, 그런 교회가 되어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교회의 역할이고 해야 할 부분들인데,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늘 뭐 개인 기도도 늘 하시겠지만 무엇보다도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이 같이 모여서 교제하는 마을의 공동체 안에 진정한 하나님의 이야기가 선포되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디모, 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 이 편지를 보내면서 에, 항상 바울이 교회에게 보내는 그 서신들에게는 빠지지 않는 내용이 있어요. 그 첫 인사말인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너한테 있을지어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 절에 보면 그 같은 말을 하죠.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교회가 붙잡아야 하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붙잡고 기도해야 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 여기다 긍휼이 하나 더 들어갔는데 이 은혜와 평강이 갖고 있지 아니하면 이건 내 신앙이나 교회의 거룩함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실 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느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사, 우리는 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내 마음과 생각이 시끄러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에 오면 내 복잡했던 심령들이, 마음들이 잔잔해지고 평안하오면 그는 행복한 교회예요. 건강한 교회예요. 근데 교회를 가도 이 마음이 시끄럽고 이 힘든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참 이것처럼 힘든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바울은 그걸부터 기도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예, 너에게 편지하는데 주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거 놓고 기도하기를 바래. 이런 마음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서 어, 디모 그 디모데에게 편지를 할 때에 다른 어떤 말보다 제일 급한 거가 에베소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다루는 거가 그 교회에 일어난 문제를 다루는데 어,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는 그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어떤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뭐 족보나 신화와 같은 걸 가지고 논쟁하고 하는 거리가 있고, 율법에 대한 잘못 오해된 사람들이 그 교회 안에서 존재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이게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 차야 되는데 다른 이야기가 막 교회 안에 퍼지기 시작을 하더니 이게 시끄러운 거야, 이게. 저는 이게 어떤 것인지 예전에 한국에 두레교회에 있었을 때 경험을 해요. 부교역자 시절 때인데 어떠한 이단자의 사람, 사람인데 작정을 하고 두레교회 들어온 거예요. 두레교회 들어와서 한 삼 년에서 한 삼 년인, 삼 년, 사 년 정도 될 무렵이에요. 어, 교회 와가지고 얼마나 그가 신실하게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지. 여러분, 대형 교회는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검증하기가 너무나 힘드니까 교회 와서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고 섬기고 막 그런 사람을 눈에 여기게 돼 있지, 눈에 띄니까 삼 년간을 죽기 살기로 교회에 와서 봉사하시더라고요, 오자마자. 어, 그러고 나서는 예, 그분이 구역장이 되셨어요. 구역장이 됐는데, 그러나서는 한 일 년 뒤에 들려지는 소문이 들려지는 거예요. 이상하다. 구역의 그 분위기가 이상하고 좀 검증 좀 해달라고 그 구역에 있는 어떤 집사님을 통해서 목회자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확인해보고 또 확인해보고 하다 보니까 아, 이분이 작정하고 예, 예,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구역장이 될 때까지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고 구역 소그룹 모임을 가질 때 거기에서 자기 이단적인 사상을 풀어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알고 나서는 그 뒤로 바로 출교를 시켰어요. 나가라고. 당신이 갖고 있는 그 이단적인 사상을 포기하거나 가졌던 모든 직분을 내려놓지, 다 내려놓고 반성을 하면 그대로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가시라고. 그렇게 해서 출교를 시킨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후유증이 되게 큰 거예요. 아니, 교회, 이 큰 교회에서 어떻게 그런 자를 구역장으로 세웠냐. 또 거기에서 또 귀가 얇은 사람들은 그 사람 또 말을 듣고 뭐 하는 거예요? 빠져서 같이 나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아, 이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에베소 교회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먼저 보게 되면 신화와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신화는, 그 족보는 성경에 나온 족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 이 당시 그리스도 문화, 그리스 신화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요한계시록을 주일날 얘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그 로마의 분위기, 그 사상이 그리스 신화적인 바탕을 갖고 있다라고 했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얼마나 그리스도 신화를 보면 수많은 그 신들이 있어요. 그, 그 신들의 족보가 있거든요. 쭉. 근데 그걸 마치 완전히 깨어, 깨고 있는 거야. 그 그리스도 신화의 그 모든 신들을 다 머릿속에 깨어, 깨, 깨고 있고 그걸 말한다고 한다는 것은 그 당시 헬라적인 문화 사상에 푹 빠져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에서 흘러가는 수많은 철학적인 사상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이야기하기를 즐겨한다는 것이에요. 족보를 얘기하고 신화적인 걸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이만큼 많이 알고 있다라고 스스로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그 사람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어떤 공동체에 속해 살아가다 보면은 그 공동체에서 내가 인정받고자 원하는 그런 욕구가 다 있잖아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어느 단체 안에서는 인정받기를 원해. 근데 이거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인정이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많이 알고 있는 걸 드러내므로 인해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분위기가 참 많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오늘날 안에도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보단 세상적인 철학과 사상을 가지고 들어오거나 심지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오는 가짜 뉴스를 가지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막 그냥 예 떠들어대고 이야기하고 어 그걸 교재 삼아서 마을이나 구역에 모여가지고서는 얘기하는 것도 참 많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예. 그래서 거기 보면 뭐라 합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변론, 논쟁거리로 삼는 거예요. 그게 재미있는 거죠. 네. 그게 재밌는 거예요. 사람들 모여가지고서는 그냥 네가 맞냐 내가 맞냐 서로 간에 갖고 있는 지식을 풀어놓으면서 네. 그렇죠. 교회를 넘어뜨리고 교회를 좀먹게 만들고 교회에 들어와서 예, 누룩처럼 퍼지는 그런 암적인 존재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걸 가지고 자꾸 퍼뜨리려는 것.
또 하나는 뭐냐면 율법적인 거예요. 율법적인 것. 잘못된 율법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거기 오 절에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여러분, 율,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준 거는 그 율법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비유할 때에 어, 율법은 벼라 말하면 그 안에 있는 씨앗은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겉에서는 벼, 이제 율법처럼 딱딱한 벼, 그 벼를 껍질을 갖고 있지만 그 껍질을 깨고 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 이런 거죠. 어, 율법은 뭐뭐 하지 말라로 거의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리 뒤집어 보면 뭐뭐 하지 말라가 아니라 거룩하게 살아라, 바르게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 요지이고, 거기 안에는 결국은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 이걸 하지 말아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너 이거 하면 안 돼, 안 돼 이런 거죠. 그래서 율법, 거기 팔 절부터 보게 되어지면 율법이라는 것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를 하느냐, 세상의 악한 자들, 거짓된 자들, 음행한 자들, 네, 이러한 자들에게 뭐냐면 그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드러내놓고, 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사랑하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이게 율법의 기능이거든요. 그런데 그 기능을 잃어버린 채 어, 율법을 얘기를 하면서 자기 공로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지 않았다, 저거 하지 않았다, 너는 이거 했냐 안 했냐, 이걸, 이거를 가지고 서로 간에 논쟁을 하는 거예요. 율법을 알고 율법을 지키면은 그 안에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것으로 흐름을 가야 되는데, 도리어 그 율법을 통해서 사람을 정죄하게 만들고 판단하는 걸로 흘러간다는 거죠. 이게 교회 안에서, 신앙 안에서도 종종 보여지는 현상들이 있어요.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섬겼다, 이런 일을 했다, 어, 뭐뭐 했다, 뭐뭐 했다. 예. 그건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드러내야 하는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공로화시켜버리면, 네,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오해하고 있다는 거죠. 에베소 교회가 이 문제가 예, 심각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이 디모데 전서의 일 장 편지를 시작하기 전 맨 앞두에, 서두에 이것을 기록해 놓은 거 보면은 그만큼 에베소 교회에 힘들게 하는 요소가 이거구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가 예배를 중시 여기고 마을 공동체를 건강하게 살아간다, 이렇게 세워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모여서 무슨 말을 하느냐, 이게 달려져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이야기하는 이 훈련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년을 이제 맡아서 이렇게 했었을 때 청년들에게 하나님 한 주간 어떻게 살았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하나님과 어떤 동행을 했어요. 하나님과 이야기할 것이 있어요. 이거거든요. 근데 이걸 말할, 말할 수 있는 청년들이 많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그게 훈련이 되지 않으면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어, 무슨 말을 해야 되어지는지 전혀 뭐 말할 수 못한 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자마다 기도하는 자들마다 일어날 것이 뭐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뭐가 들었는지 어떻게 사는지 그런 하나님의 이야기가 우리 교회 안에 깊숙하게 들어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에 어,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오해나 어, 세상적인 여러의 철학과 사상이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를 혼란하거나 어렵게 되지 않도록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마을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이야기만, 네, 내 믿음의 이야기, 신앙의 이야기가 흘러나오는 그런 곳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이 아침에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